여러분, 저 큰일 났어요. 제가 어제 새벽 감성에 갑자기 마라톤을 하나 신청했걸랑요. 근데 심지어 하프예요. <laughs> 어떡해요, 저? 마라톤은 제가 그래도 경력이 좀 있거든요. 근데 하프 마라톤은 아직 태어나서 한 번도 뛰어본 적이 없어서 좀 걱정이 됩니다. 예, 그래서 그냥 바로 취소할까 했는데 마감일이 딱 그날까지였어가지고 취소 환불이 안 된대요. 그냥 뛰어야 할 운명인 거지. 응. 4, 3, 2, 제발 지옥 같은 여기서 날 꺼내줘. 이게 꿈이라면 어서 날 깨워줘. 그래서 오케이. 받아들이기로 하고 21km를 뛰어야 합니다. 3주 뒤에. 두둥. 제가 10km를 한번 뛰어봤을 때 솔직히 그렇게 어렵진 않았거든요. 그래도 무사히 완주는 했는데 21km는 10km의 2배잖아요. 그래서 좀 걱정이 되고 일단, 그리고 제가 그 10km를 뛰었던 게 1년 전인데 1년 전에 비해 6에서 7kg가량 증량이 되셨어요, 제가. <laughs> 네, 그래서 무사히 완주하기 위해서는 다이어트를 해야 합니다. 다이어트를 이제 해야 되는데 저의 목표는 5kg 최소 5kg 감량하는 과정을 여러분께 한번 공개해보겠습니다. 눈물의 감량쇼 뭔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자. 근데 지금은 일단 시간이 좀 늦어가지고, 예, 오늘까지는 이제 저녁을 좀 맛있게 즐기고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다이어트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저는 이만 최후의 만찬을 즐기러 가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얘 깔 좀 보세요, 진짜. 너무 맛있겠다. 전투 준비 완. 감사히 먹겠습니다. 푸주와 국물을 곁들여서. 동두부. 이 재료는 잘 안 먹었는데 최근에 처음 도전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안에 그냥 이 마라탕 즙이 그냥 이거거든. 너무 맛있다 진짜. 난 이 팽이버섯이 왜 이렇게 맛있지? 이 팽이가 사실 먹을 때 이 치아에 엄청 끼잖아요. 먹고 나면 항상 뭔가 한 개가 꼭 어금니 쪽에 껴있단 말이야, 얘가. 근데 그 불편함을 감수하고도 식감이 돌아버렸다. 그래서 추가를 안 할 수가 없다.
중당. 꽃 모양 분모자. 사실 저는 이거 맛을 잘 모르겠거든요. 분모자. 근데 이거는 귀여워서 뭔가 넣게 돼. 너무 귀엽게 생겼잖아요. 자, 단백질 먹습니다, 저. 이거 단백질이에요. 아, 근데 이건 안 어울린다. 제가 마라톤 한다 해놓고 마라탕 시켜가지고 좀 찔려가지고 넣은 거거든요. 원래 한 번도 안 넣었어요. 이 메추리알, 계란 이런 거. 하, 영 안 맞네. 버리긴 아까우니까 또 먹을게요. 아, 슬슬 배부른데? 하나만 더 먹자. 아, 저 배불러서 이제 여기까지만 먹을게요. 당분간 마라탕은 안 드셔도 되겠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저 이제 혈당 올라와서 이만. 안녕. 아니 근데 진짜 너무 추운데? 그래도 마라탕 회개하러 가야죠. 먹었으면 갚아야지. 가자. 지금 일어나서 양치만 하고 왔고요. 얼른 나가서 오늘도 열심히 뛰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현재 몸무게 56.7kg네요.
붓기 체크! 좀 빠진 것 같아요, 확실히. 그쵸? 아, 근데 너무 힘들다. 아니, 하프 마라톤 나가면 2시간에서 3시간은 뛰어야 되는데 지금 25분인가 뛰었거든요. 죽을 것 같아요. <laughs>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